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것이 어떤 것인가? 음, 좀 빠진 것이 있어서 오늘 좀 보충해서 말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이 다 이제 들어왔고 다 아는 것인데 다시 한번 이제 제가 정리해서 여러분에게 말씀하겠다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는데 어, 어떻게 하는 것이 신령과 진정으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인가? 이 질문 자체가 이 사마리아 여인은 예배하는 처소에 대하여 물어봤어요. 어디서 예배해야 되느냐 이렇게 물었어요. 근데 주님은 어디서 예배해야 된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장소를 말하지 아니하시고 주님은 예배의 형식을, 즉 어떻게 예배할 때 하나님이 찾아오시는가. 우리가 어떤 특별한 장소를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이렇게 영과 진리로 너희가 예배하면 하나님이 너희를 찾아오실 것이다.
아멘.
너희가 이제 하나님을 찾아올 필요가 없다. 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에 대하여서는 대략 설명을 드렸으나 그래도 이 구, 아, 예배는 어디서 드려지는 것인가 하는 그 구약의 그림자와 이 구약 성경에 예언된 예배 드리는 곳은 분명히 정하여져 있습니다. 어디서 지난 주일에 우리가 어디서 예배를 드려야 된다고 배웠습니까? 어디서 예배, 예배는 드려야 된다고 들었어요? 예배는 성전에서 드려지는 것입니다.
아멘.
근데 그 성전이 지금 어디 있습니까? 그 성전이 어디 있어요? 바로 나입니다.
아멘.
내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거룩한 성전이에요.
아멘.
내가 왜 성전입니까? 내 속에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임하신 곳이 바로 성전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제 우리의 몸이 진실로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심으로 이제 우리의 몸으로 거룩한 산제사로 날마다 죽어 하나님께 예배로 드려지는 것이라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가 빠졌어요. 오늘 이 사마리아 여인이 어디서 예배해야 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성전에서 예배해야 되는데 그 성전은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성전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구약 성경에 예배 받을 곳이, 곳을 하나님이 지정할 것이라고 약속하셨어요.
아멘.
그 지정한 곳이 어디라고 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아멘.
그러니까 구약의 이 모든 예배는 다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 안에서 드려진 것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아멘.
그러므로 이제는 실체가 왔으므로 모양은 이제 버려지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구약의 많은 선지자들을 통하여 특히 하나님은 누구를 통하여 이 예배할 장소를 하나님이 지정할 것이라고 말씀했느냐 하면 바로 모세였습니다. 모세에게 하나님이 신명기 십이 장 오 절에 말하기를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 하나님은 이곳에서 제사를 받으시고 예배를 받으시겠다는 것입니다.
아멘.
음. 그 하실 그곳으로 가서 어, 너는 삼가 내게 보이는 아무 곳에서든지 번제를 드리지 마라. 그러니까 예배는 아무 곳에서나 드리는 게 아니에요. 어, 오직 너희 한 지파 중에 여호와의 택하실 그곳에서 너희 번제를 드리라. 하나님이 이 예배를 받으시는 그 지파는 어디 지파라고 했습니까?
유다.
유다 다윗 지파입니다.
아멘.
음. 우리가 유다 지파, 다윗 지파가 바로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시는 장소인 것입니다.
아멘.
어. 반드시 그곳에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어. 또 신명기 십사 장 이십삼 절에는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한 곳에서, 어, 하나님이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한 곳에서 어, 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십일조를 먹으며 내 우양에 처음 난 것을 먹고 내 여호와 하나님 경외하기를 배우라. 하나님이 이 지파 가운데 무엇을 두시겠다고요? 이름을.
이 지파 가운데 이름을 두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아멘.
음. 또 신명기 십육 장 이 절에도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 어? 이곳에서 우양과 어? 여호와께 유월절 제사를 드리라라고 대가 있느냐. 어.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하나님은 이 유다지파 다윗의 자손 가운데서 어, 그 이름을 두시기를 기뻐하셨는데 구약에는 그 이름을 둔 지파가 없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어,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에 마리아의 수태 고지를 통하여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찾아와서 어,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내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라고 다, 유다지파 다윗의 족속에게 어, 찾아오셔서 주님이 이 이름을 두셨는데 그가 바로 누구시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시지, 모하메드, 석가모니, 공자, 조상 어떤 누구에게도 그 이름으로 드려지는 예배는 받지 아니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다윗의 자손 요셉에게 찾아오셔서 네의 아내 마리아에게 수태된 것은 성령으로 데려온 것, 된 것이니 네 아내 데려오기를 조금도 두려워하지 말라. 주의 가브리엘 천사가 그에게 명령함으로써 그가 진실로 그 날, 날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하는 그 말씀에 의지하여 예수를 생산하시고 거기서 그 이름을 예수라 부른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신 곳은 바로 그리스도십니다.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예배할 처소입니다.
아멘.
이 그리스도에게 하나님이 예수에게 기름을 부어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이 예배를 드리는 것은 어, 예루살렘에도 예수의 이름이 없어요. 그리심산에서도 예수의 이름이 없어요.
사랑하는 형제들의 예수의 이름은, 하나님이 주신 이 이름은 오직 그리스도에게만 하나님이 그 이름을 주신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드려질 이 하나님께 드려질 거룩한 예배는 바로 어디서 드려야 하느냐라고 묻는다면 그리스도 안에서 드려야만이, 하나님이 이름을 두신 곳에서 드려야만이 하나님이 그것을 받으신다는 것과, 또 하나는 꼭 잊어버리지 말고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뭐냐? 하나님은 예배를 받는데 성전에서 받으십니다.
아멘.
이제 하나님은 저 돌로 금으로 찬란한 휘황찬란한 보석으로 지은 그 화려한 그 건물 속에 거하지 아니하시고 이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믿음의 거룩한 사람들 속에 하나님이 거하십니다.
아멘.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을 받은 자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이 몸으로, 이 하나님이 거하신 이 거룩한 성전으로 음행을 일삼아서 되겠느냐? 우상 숭배를 해서 되겠느냐? 어? 사기를 치서 되겠느냐? 남의 돈을 억울하게 훔쳐서 되겠느냐? 어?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야. 하나님은 이 예배를 이 성전 안에서 받으시기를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성전이 우리의 몸이거든. 어, 이 몸을 돈 몇만 원, 몇천 원 그, 그것이 내게 어, 유익은 될지라도 어, 그런 것까지 우리가 그냥 우리 자신을 속이면서까지 그렇게 하는 것은 결국은 성전을 더럽히는 것이다. 바른 예배가 아니다. 그러므로 이 예배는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우리가 정확하게 분명하게 알아야 할 것은 우리의 삶, 이 육신으로 사는 이 모든 삶이 예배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이와 같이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고 물과 피를 주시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렇게 어, 진실되게 살려고 이렇게 행하는 삶이 예배다 하는 것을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고 이 몸으로 드려지는 삶의 예배가 날마다 주 예수 안에서 성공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